안녕하세요. 현장에서 제대로 쓸 수 있는 것만을 강의하는 현장 밀착형 프레젠테이션 전문 강사 이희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실습편으로 개체에 적용되어 있는 수많은 서식들을 복사해서 그 서식이 필요한 다른 개체의 서식을 일괄 적용하는 서식 복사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왼쪽 슬라이드처럼 슬라이드 내 많은 개체에 어떤 특정 서식을 입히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서식 복사가 정답이죠. 이 서식 복사는 비교적 간단한 기능이나 다양한 개체별의 어떤 특징을 알고 쓰는 것이 중요하죠. 도형에 대한 서식 복사, 텍스트에 대한 서식 복사, 그중 텍스트의 단락별 서식 복사, 또 입체 효과가 적용된 텍스트의 서식 복사, 이미지의 서식 복사까지 다양한 개체들의 서식 복사 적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결과물을 완성하기 위해 적용되어야 될 기능입니다. 도형이나 아니면 일반적인 텍스트, 입체효과 텍스트, 그리고 이미지, 이런 각각 상황별로 서식 복사를 적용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네, 이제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서식을 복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내용을 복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개체 안에 있는 모든 서식을 다른 개체에 적용하고자 하는 것이죠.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이 하얀색 도형에 푸른 텍스트를 나머지 도형에 이제 적용을 하는 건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단축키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복사할 때 컨트롤 C를 사용을 하죠. 그 사이에다 Shift를 넣어서 컨트롤 Shift C 이고요. 붙여 넣을 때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V라는 단축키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사이에다가 Shift를 넣으면 서식을 붙여넣는 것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도형 선택하시고 컨트롤 Shift C. 그러면 이제 적용할 나머지 도형을 모두 선택을 합니다. Shift를 이용하면은 모든 이런 도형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컨트롤 Shift V로 해서 간단하게 서식을 붙여 넣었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예시입니다. 하나의 텍스트에 여러 개의 서식이 지금 적용되어 있는 이런 텍스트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아래쪽에다가도 적절하게 적용을 하고 싶은데요. 우선 하나의 단락을 모두 선택을 해야지만 그 단락 기능을 가진 글머리 기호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꼼꼼하게 모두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Shift C.
적용할 곳을 모두 선택을 하고 Ctrl Shift V. 자, 나머지 이 검정색 텍스트도 마찬가지로 선택을 하고 Ctrl Shift C. 적용할 곳을 모두 선택하고 Ctrl Shift V로 해서 이렇게 텍스트에 대한 서식을 복사했습니다. 이번 예시 또한 텍스트에 대한 서식 복사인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점은 아까처럼 이렇게 텍스트를 드래그해서 서식을 복사할 수도 있으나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텍스트 상자를 선택을 하는 게 좋습니다. Ctrl Shift C. 그래야지만 나머지 상자를 동일하게 두 개 이상을 모두 다 선택을 하고 한꺼번에 Ctrl Shift V를 눌러서 서식을 적용할 수 있으니까요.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하겠습니다. 실선 상태로 텍스트를 선택하고 Ctrl Shift C, 나머지도 실선 상태로 모두 선택하고 Ctrl Shift V. 이렇게 완료했고요. 다음 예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기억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텍스트긴 하지만 이 5G에 지금 적용되어 있는 모든 텍스트를 레볼루션에 적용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드래그해도 되지 않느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텍스트에 입체 효과가 설정이 되어 있으면 이것은 서식 복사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이렇게 텍스트 상자를 선택을 해야 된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Ctrl Shift C, Revolution 상자를 잡고 Ctrl Shift V 이렇게 해서 서식을 복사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인데요. 각종 이미지에 들어있는 이런 서식도 지금 하얀색의 테두리와 그림자 등 어떤 서식들이 설정이 되어 있죠. 이것도 서식을 복사할 수가 있습니다. Ctrl Shift C. 나머지 모든 적용하고자 할 모든 이미지를 선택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Ctrl Shift V를 눌러서 서식을 적용해서 완성했습니다. 서식 복사 단축키는 파워포인트 제작 시 자주 사용하는 중요한 키이므로 외워두는 것을 권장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컨트롤과 Shift 키가 각각 키보드에 좌우에 두 개씩 있는데 이 중 왼쪽 것을 이용해야 제대로 적용됩니다. 사실 서식 복사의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홈 탭, 클립보드 그룹에서 서식 복사 아이콘을 이용해도 되는데 이 기능은 개체를 클릭해야 하는 기능이라서 엉뚱한 곳을 클릭하는 그런 실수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먼저 말씀드린 단축키를 이용하는 것이 더욱 편리합니다. 현재 연재되고 있는 강의는 칼퇴를 부르는 파워포인트 실무 테크닉 105에서 발췌했으며 프레젠테이션 제작 전문기업인 네오 프레젠테이션의 실제 자료를 활용했습니다.